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22장 6절부터 21절까지고요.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이 되겠고요. 요한계시록을 마감하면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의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22장 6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6절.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결코 속히 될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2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8절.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9절. 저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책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20절. 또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11절입니다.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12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13절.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14절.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저희가 생명나무에 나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얻으려 함이로다. 15절. 개들과 술객들과 행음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으리라. 사도 요한에게 이 계시의 말씀을 주셨던 처음에 1장에서도 말씀하기를 반드시 속히 될 일이라고 말씀하셨고요. 이 부분에서 내가 속히 온다 한 말씀을 세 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분명하고 확실하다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12절에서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준다 라고 말씀하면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라고 예수님의 재림에 아주 가까운 재림의 시기를 우리가 인식하고 준비하고 그 나라를 위해서 일하라, 그런 말씀이죠. 14절에 보면 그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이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두루마기란 말은 옛날 겉옷이죠. 어른들이 입었던 두루마기, 긴 두루마기인데 두루마기를 빤다는 말은 정결한 삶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도덕적, 윤리적 삶을 말할까요? 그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은 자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정결한 삶, 그것을 두루마기를 빠는 자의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22장 16절부터 21절입니다. 16절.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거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17절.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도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18절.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19절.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20절. 이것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21절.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이 부분의 말씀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이기도 하고요. 특별히 믿는 자들을 향해서 주신 말씀이기도 한데, 특별히 이 예언의 말씀, 사도 요한을 통해서 주신 이 예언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지킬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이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 사람에게 내가 증거하는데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이 말씀 외에 더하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고, 19절에서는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빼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제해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절대적으로 이 말씀을 지키고 믿고 따르라는 말씀입니다. 20절에 보면 이 말씀들을 증거하신 이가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그러면서 이 말씀을 마감하는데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이 말씀을 읽고 듣는 모든 자들에게 있으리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20절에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 마라나타라고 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준비가 돼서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마라나타 하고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참고를 했습니다. 우리가 긴 시간 동안 요한계시록을 공부를 했는데 결국은 이 부분이죠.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은 무서운 책도 아니고 어려운 책도 아닙니다. 사실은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예수님이 오시는 날까지 예수님 오실 준비를 하고 믿음 준비하는 거죠. 그리고 깨어 있어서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기쁨으로 맞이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는 동안에 우리는 긴 시간 동안에 여러 가지를 공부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신부들입니다. 깨어서 기도하고 등불 준비하고 우리 주님 오시는 날 마라나타 하면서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우리들에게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를 바로 바라보게 하시고 이 시대를 분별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도 빼지 말고 우리가 절대적으로 이 말씀을 믿고 우리 주님 속히 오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속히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깨어있는 아름다운 주의 백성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